사월에 일 번 그러면 전자기파 에이비씨를 이용한 장치라고 했고요. A는 온도계. 어, 그러면 이 온도계는 우리가 이제 적외선을 이용하죠. 그래서 적외선 온도계, 그리고 또 적외선 같은 경우는 온도계 외에 뭐 열 치료기 등도 사용하고, 또 이 뭐 공항 검색대 보면 이제 열화상 카메라, 어, 등의 적외선을 사용하게 되는 거고, 두 번째 그림은 이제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는 이제 마이크로파를 이제 이용을 하게 되는데, 마이크로파는 전자레인지뿐만 아니라 휴대전화나 이제 무선 랜 등에도 이 마이크로파의 영역대의 파장을 이용하고, 그리고 뭐 항공기나 뭐 선박 등을 추적하는 그런 뭐 레이더, 위성 통신 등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C는 이제 소독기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자외선이 이제 세균 같은 세포들을 어, 빛에 의해서 파괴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세균 같은 경우는 이제 단백질을 합성하게 되는데 그 단백질 합성을 못하도록 해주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게 되고, 또 자외선 같은 경우는 뭐 전리작용이나 이제 감광작용, 뭐 형광작용, 뭐 이런 이제 작용들 하기 때문에 뭐 위, 위조지폐 이제 감별하는 데도 사용하고, 그리고 이제 화학작용을 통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비타민, 그러니까 프로비타민이 이제 비타민 D를 합성하는데 어, 이 자외선이 이제 도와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하지만 자외선 오래 이제 쪼이게 되면 우리 이제 여름철에 뭐 선크림 같은 거 발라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피부암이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어, 선크림 발라주는데, 그래서 자외선 같은 경우는 피부 변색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어, 그래서 좀 이게 전리작용이 강한 그런 이제 어, 파장대를 갖고 있다. 어, 그 정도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는 음, 적외선, 그리고 B는 마이크로파, C는 자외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죠.